어, 어, 하백아 가자. 어, 이쁘라 우리 하백이 있어. 어이구, 스크래치하고. 어. 이쁘다 우리 하백이. 기다리고 있었구나. 응, 이쁘다 하백이. 아이고 이쁘라. 이쁘다 하백이. 아이고 이쁘라. 한 번, 두 번, 세 번, 세 번. 아이고 세 번 했어. 세 번 굴렀네. 어, 이쁘다 우리 하백이. 아이고, 하백아 일찍, 일찌감치 나와 있었네. 어, 이쁘다. 응, 그래 하백이. 어, 맘마 줄게. 기다려. 아이고 이쁘다 우리 하백이. 오늘 바람이 안 불어서 영, 영상 육 도라도 별로 춥지 않다. 바람이 안 불어서. 이거 완전히 만개했구나. 하백이 있는데 아주 꽃밭이야. 개나리가 만발하고 목련이 만발하고. 하백아 어디로 갈래? 다 먹었어 맘마. 집을 들어가. 응. 차로 갈래? 차 밑으로 갈래 또. 하백아 이따 저녁 때 늦지 말자. 이쁘다 하백이. 이쁘다 하백이. 오늘 세 바퀴 돌았네 하백이. 그래 이따 저녁 때 봐 하백아. 하백아. <laughs> 어디로 갈까 구, 구상했지 지금. 차 밑으로 가는구나. 어이구 스크래치하고.